음, 음.
우리 눈은 어떤 검은색 반사하는 거야? 뭐야?
아, 이 연필 때문에?
근데 이 여기
자, 아빠가 설명을 해줄게. 여기 태양이 있어. 햇빛에서 빛이 나오지, 빛. 이게 빛이야. 빛. 빛이 있어야 아무튼 보이지? 우리가 물질이 있지. 예를 들어 세정이가 연필이 있다. 이렇게 만약에 연필 이렇게 있어. 연필이 있어. 근데 연필이 검은색이라고 해봐. 예를 들어서 세정이 눈은 검은색으로 보였어. 이 연필을 계속 확대해. 여기를 확대해 볼게. 여기를 확대하면 어떻게 보일까?
크게 크게.
뭐가 보이냐면은 이게 보여. 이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게 뭐냐? 원자라는 거야. 원자. 근데 이 원자가 검은색일까? 원자가 검은색이라서 이게 검게 보이는 게 아니고 원자는 색이 없어. 원자는 색이 없는데 이 원자가 뭘로 돼 있냐면은 원자를 한 번만 더 확대하면은 여기에 양성자라는 게 있고, 중요한 거는 이건 몰라도 돼.
근데 먼저 안에 그게 있는 거야?
응?
근데 거기 안에 얘가 있는 거야?
응.
이 안에 얘가?
그치. 이 원자도 또 확대해 보니까 이렇게 생긴 거야. 근데 이 주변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중요해. 이게 전자.
왜?
전자 들어봤지? 전자라는 애가 얘 주위를 빙글빙글 돌고 있더라고.
응.
빙글빙글. 전자가 뱅글뱅글 돌고 있어.
작은 원자가?
전자.
전자?
엄청 작은 전자가. 근데 빛이 왔어. 봐봐. 빛이 왔어. 빛이 오면 무슨 일이 일어나면은 빛, 이 전자랑 부딪혀.
응.
왜? 뱅글뱅글 돌고 있으니까. 빛이 팅 하고 튕겨나. 튕겨났는데 여기 우리 눈이 있는 거야.
응.
눈, 이렇게 눈. 우리 눈알이 이렇게 보고 있어. 사람 눈이 이렇게. 그런데 이 전자가, 봐봐.
응.
이 전자가 천천히 돌아. 천천히. 이렇게 봐봐. 천천히.
응.
천천히, 더 천천히, 더 천천히 움직여봐. 그럼 빛이 안 부딪히고 빵 바로 가겠지. 빛이 전자랑 부딪혀 안 부딪혀? 부딪힐 수가 없잖아. 너무 느려가지고. 그치? 안 부딪혔지?
다시, 다시.
이게 양성자라는 게 있고 중성자라는 게 있는데 이건 몰라도 돼. 아무튼 이게 있고 양성자, 중성자라고 알고 있어. 근데 이 주변에 중요한 거는 전자가 돌고 있어. 전자. 전자 아까 얘기했지? 전자가 뺑글뺑글 돌고 있다고. 전자가. 근데 전자가 하나만 돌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만 돌고 있는 것도 있지만 막 수십 개씩 돌고 있어. 전자 봐봐. 이렇게. 전자가 이렇게 마치 태양계처럼. 근데 물체의 색을 결정하는 거는 이 전자야. 물체의 색을 결정하는 건 이 전자라고. 빛이 와, 빛이 오지. 빛은 이런 식으로 와. 봐봐, 세정아. 이렇게 물결 치면서 와, 물결 치면서. 이쪽은 아 이래, 물결이. 봐봐. 이렇게 엄청 좁아. 그러다가 점점 오다가 이렇게 하면서 어떤 색깔이 되냐? 보라색이 돼. 보라색. 보라색 어딨어? 이걸 파장이라 그래. 파장이 짧아. 이렇게. 그러다가 파란색이 가면 간격이 조금 더 넓어져. 요렇게. 빨간색이 되면
아, 그거 나 줘. 노란색.
제일 많이 넓어져. 빨간색이 되면 빛이 오다가 이 전자가 아빠가 빠르게 움직이는 것도 있고 천천히 움직이는 것도 있다고 했지. 근데 빠르게 움직이면은 부딪힌다 그랬잖아. 응? 기억나? 어.
이렇게 죽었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응. 그렇지. 그 파도 치는 것처럼 가는 거야. 이런 걸 파장이라 그래. 파장. 이게 짧으면은 파장이 좁다 그러고, 이게 요렇게 되면 파장이 넓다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전자에 걸리면은 그 전자가 그거를 반사해버려. 튕겨. 빛을 튕겨. 그럼 튕기면 어떻게 돼? 그 튕긴 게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거야.
해.
그래서 만약에 전자에서 안 튕기고 전부 다 흡수가 돼버려. 전부 다 빨주노초 파남보가 전부 다 원자 핵까지 들어가서 흡수가 돼. 그럼 어떻게 돼? 그 색깔은? 그 색깔은 까맣게 보여.
꽁해. 응?
어, 그렇지. 그런데 아까 아빠가 금속은 왜 이렇게 다 은백색일까 얘기했잖아.
응.
전자가 있다고 했잖아, 전자가. 근데 특별한 전자가 하나 있어. 자유전자라고. 자유전자라는 아주 특별한 전자가 있어서 얘는 자기 멋대로 돌아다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여기 주변에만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막 여기저기 이렇게 돌아다녀. 이렇게. 금속 원자 이렇게 있으면은 얘네들은 특별한 게 뭐냐면 자유전자라는 게 돌아다녀. 자유전자가 이렇게 자기 멋대로 이렇게 돌아다녀. 자유전자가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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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전자가 막 돌아다니고 있어. 그러면은 빛이 오잖아? 빛이 이렇게 오는데 이게 자유롭게 막 돌아다니기 때문에 이 자유전자가 이 빛을 다 잡아. 딱 잡아서 흡수를 해버려. 흡수한 다음에 다시 다 반사시켜. 다. 빨주노초 파란보 전부 다. 그럼 어떻게 돼?
나 그거 할 수 있어.
응. 얘네들이 다 반사하기 때문에 하얀색이 되는데 완벽하게 다 반사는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여? 이렇게 보여. 은백색으로. 그래서 색깔이 이런 거야. 그런데 금도 이렇게 자유전자가 돌아다니는데 금도 금속이라서. 그런데 금은 이게 좀 느려. 이 속도가, 자유전자가 돌아다니는 속도가 다른 것보다 느려가지고 푸른색 계열은 그냥 통과시켜. 자유전자가 못 잡아. 푸른색 계열. 이렇게. 빨간색 계열하고 노란색 계열만,
응, 이거랑 이거? 아빠, 얘 날아갈 수 있어.
응? 노란색하고 빨간색만 자유전자가 붙잡아서 튕겨내는 거야. 그래서 우리 눈에는 노랗게 보여. 파란색 계열은 그냥 여기 다 들어가 버려. 원자 안으로. 원자가 흡수해버려.
근데 이거 말이야.
어. 구리도 그렇고. 구리는 붉은색이거든. 근데 구리랑 금 정도 제외하면은 거의 다 이런 색깔이야. 금속은. 딱딱하고 전기 잘 통하고 열도 잘 전달하고.
이거 봐.
아, 프라이팬 같은 거 다 은색이잖아 우리.
아빠 이거 봐.
냄비 봐봐. 냄비 색깔 뭐야? 냄비 색깔 다 이 색깔이지. 냄비. 금속.
호랑이.